안녕하세요. 탈북신녀 태희입니다. 오늘은 어, 은혜를 갚은 중국 귀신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려고요. 어, 제가 이제 탈북하는 과정에서 이제 중국에서 음, 참 오랜 시간을 예, 살아왔어요. 그 당시에 저는 이제 뭐 식당에 가서 이제 온전하게 이제 먹여주고 재워주기만 하면 어, 그냥 일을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제 살아왔어요. 그러는 과정에 저 같은 경우는 음, 저는 이제 신내림은 한국에 와서 받았지만 이미 신내림 받기 전에도 예, 그 중국 땅에서부터 이제 제가 천도제라는 거를 하고 살았어요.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그런 거를 하고 사는 건 줄은 전혀 무당이 하는 일이라는 거는 전혀 생각 못 했고요. 그냥 귀신들이 저에게 찾아오고 또 같이 지내던 어, 같이 알고 있던 지인이 돌아가셨을 때 망자가 저를 찾아오면 그 서원을 풀어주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왔어요. 근데 이제 음, 그 당시에는 정말로 이제 제가 하는 행위가 이게 천도제인지 무속인이 하는 일인지 그런 거를 전혀 모르고 그들과 어, 저 세상의 존재들과 소통이 되었기 때문에 그냥 해왔던 것이지요. 저는 귀신들이 전혀 무섭지도 않았고요. 뭐 그렇게 혐오스럽거나 그러지를 않았어요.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이제 한 어떤 에, 어르신이 이제 돌아가시는 그런 일이 이제 발생을 하는데요. 그 집에서는 이제 저를 참 잘 대해줬어요. 잘 대해주고 어, 탈북자임에도 불구하고 공안들에게 신고도 안 하고 이렇게 좀 평상시에 많이 도와줬던 음, 가, 가깝게 지내던 어르신인데요. 그분이 이제 그 돌아가시는 일이 생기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그 집에서 이제 그 어, 여기 한국은 장례 문화가 이제 어떤 장례식장에 가서 그리고 화장을 화장터에 가서 이렇게 화장을 하고 이렇게 음, 시스템이 절차가 진행이 되잖아요. 그런데 중국 같은 경우는 어, 뭐 큰 대도시에서는 그렇게 하지만 아직까지 소도시 쪽에서는 가가정의 집에서 장례를 치르는 형상, 가가정의 집에서 장례를 치르는 일들이 많아요. 동네 주민들이 모여서 같이 어, 동네 아줌마들이 음식을 마련해서 이런 식으로 뭐 어, 삼 일째, 오 일째 이런 식으로 이제 장례를 치기로, 치르기도 하고, 또 하나 여기서는 이제 한국에서는 또 무속인들을 찾아가서 천도제라는 거를 하면서 조상 어, 어, 수위 우리가 말하는 한복 같은 거를 이렇게 대량으로 사서 이제 조상님들을 대우해 드리잖아요. 근데 중국 문화는 또 한국, 한복 문화가 아니잖아요. 우리네와 같이. 물론 그 나라에도 전통 옷이라는 건 있지만 또 무속인 어떤 이런 계통이 어, 한국처럼 발달돼 있지 않기 때문에 어, 망자들의 옷을 한복이나 이런 걸로 해결하지는 않는단 말이죠. 그래서 이제 그분들도 그냥 나름의 어, 제를, 그러니까 삼 일째, 삼 일장, 오 일장이 끝나고 나면 바로 그 생전에 고인이 입으셨던 어떤 소지품들을 음, 다 태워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돌아가요.
그렇게 해서 이제 어, 어느 한 집에 이제 장례가 끝났는데 어, 며칠 후에 이제 그 망자가 계속 저에게 찾아오는 거죠. 어, 그 보통 돌아가실 때에 다 새 옷으로 입히고 이렇게 어, 몸도 깨끗이 씻어서 그렇게 보내잖아요. 분명히 그렇게 보냈는데 며칠 있다 망자가 춥고 배고픈 그 모습으로 너무 배고프고 다 찢어진 옷으로 이렇게 찾아온단 말이죠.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망자의 집에다가 어, 어르신이 이렇게 찾아온다 그러니까 어, 콧방귀도 안 끼더라고요. 왜냐면 그 집에는 기독교 집안이었거든요. 교인 하나님을 믿는 집안이었고 그러다 보니까는 그런 거를 안 믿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 망자가 계속 저를 찾아오니까 가, 왜 나한테 찾아왔을까? 어, 망자들은 귀신들은요. 음, 그게 혈연 관계가 아닐지라도 나를 알아줄 것 같은 이런 영매자들한테는 간다, 간답니다. 그래가지고 그 집에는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집에서 이제 어, 안 들어 먹으니까 저한테 찾아왔던 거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분한테 이제 원하는 게 뭐냐 했더니 춥다 그래서 어 이제 보니까 그 이제 제가 이제 영어로 그 당시에도 이제 영어로 본 거죠. 음, 영어로 보니까 그 집 장롱에 어르신이 이제 아끼던 옷이 하나 태워지지 않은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집 그 따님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아버지요 다 태워드렸는데 어, 없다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러면 장롱에 한번 가서 보자. 내가 꽂히는 데가 있다 해서 가서 보니까 정말 생전에 이제 두 번밖에 안 입은 그런 겨울 패딩이 하나 나오더라고요. 근데 그 패딩인 측은 그 집에 이제 둘째 따님이 아버지한테 손수 바늘로 이렇게 만들어서 어, 아버지한테 선물을 해줬던 건데 꽤 오래전에 만들어졌던 건데 음, 그 어르신이 평소에 이제 아끼고 아끼다가 이제 못 입고 두 번밖에 못 입고 돌아가신 거지. 그래서 이제 그 옷을 찾으러 왔더라고요. 해서 이제 제가 그 옷을 이제 꺼내가지고 마당에서 태워드렸죠. 그리고 태워드리면서 제가 이제 그 저승에서 입으시라고 또 저승에서 춥게 지내지 말라고 종이로 어, 집도 만들어드리고 색종이 같은 걸로 이제 꽃도 조승 꽃도 만들어드리고 조승 돈도 만들어드리고 어떤 이런 의식을 어, 이제 차려서 제가 마당에서 태워드렸죠. 술 한잔 깃들이면서. 근데 그 당시에 저 같은 경우는 어, 누가 가르쳐서도 아니고 저도 무당도 본 적도 없고 음, 그냥 제가 이제 그 영적인 존재와 소통을 하면서 원하는 대로 해준 것 뿐이에요, 제가. 그랬는데 요즘에 한국에 와서 제가 무속인이 되어서 만물상에 가서 보니까 그게 있더라고요. 용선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 게 있더라고. 우리 천도제 할 때 무속인 선생님들이 이제 어, 그 망자 이렇게 배에다 띄어서 이렇게 가는 거 있잖아요. 천을 가르면서.
근데 저는 그런 거 뭐 배워본 적도 없는데 그 중국에 있을 때 제가 그 당시에 이십 대였거든요. 어린 나이였는데 그냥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망자분을 그렇게 해서 이제 보내고 나중에 이제 그분이 음 막 피부도 이제 막 그 뭐, 어, 환하게 해가지고 옷도 이제 환복이 돼가지고 이제 막 그 고맙다고 인사를 오더라고. 그렇게 하고서 이제 한참 몇 년 안 나타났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저도 이제 그렇게 그런 시간이 있고 나서 그 후에 이제 한국으로 탈북해야 되겠다는 어떤 또, 음, 결심을 하는 계기가 돼서 이제 부록가를 만나가지고 이제 한국을 오려고 이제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거죠. 이제 그렇게 계획을 세우는 과정에서 이제 그 부록가들이 음, 몽-, 저는 이제 몽골 쪽으로 왔는데 그 국경을 넘을 때마다 한 명을 가지고 넘겨주진 않아요. 돈이 안 되니까 보통 이제 열 명 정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, 어, 탈북을 시키는데 국경을 넘겨주는데 그때 저희 다, 저희 멤버가 이제 제가 이제 탈북하려는 그 당시에 멤버가 열한 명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내일이면, 어, 탈북을 이제 결심하고 이제 그 몽골 국경을 넘으려고 이제 그렇게 준비를 하고 이제 자고 있는데 꿈에 그 어르신이 입고 있던 그 망자 귀신이 나타나서 꿈에 제가 버스 타고 가는데 막 바깥에서 이제 쫓아오면서 말리는 거예요. 못 가게. 그러고서 이제, 음, 다음날 꿈에서 이제 깨어나고 그때도 제가 이제 뭐, 어, 정식으로 신의 제자 뭐 이런 거는 몰랐지만은 어떤 저 이제 그래도 지금에 와서 무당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도 저의 어떤 느낌, 느낌이나 직감 어떤 촉이 남들보다 빨랐던 거죠. 항상 저는 제 촉으로 이만큼 살아왔으니까. 그래서 이제 그 꿈이 하도 괴이하고 이상해서, 어, 제가 뿌르까한테 얘기를 했죠. 이번에는 제가 사정이 생겨서 못 간다. 나는 다음 해에 기약을 하겠다 하고서 이제, 음, 그날 떠나질 않았어요. 그 후로 일주일 후에 그 뿌르까한테서 연락이 왔는데 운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왜요? 그랬더니 그분들이 다 북한으로 북송, 잡혀서 북송됐다는 거예요. 공안한테 잡혀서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귀신한테 이렇게 한 번에 도움을 받았죠. 그렇게 하고 나서 또 일 년 후에 이제 탈북해야 되는 계기가 이제 뿌르까하고 인연이 돼서 이제 또 계획을 세우게 되는 거죠. 이렇게 세우게 됐는데 이제 그때 이제 멤버가, 어 이제 또 아홉 명 정도 되었어요. 그래서 이제 또 이제 내일 또 이제 탈북해야지 이제 그 꿈을 꾸고 있는데, 어, 그 귀신이 이제 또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버스에 이제 꿈에서 이제 버스 타고 이제 여러 멤버들이 버스 타고 탈북한다고 이제 가는데, 어, 버스가 보통 자리가 이렇게 두 자리씩 돼 있잖아요. 제가 이제 앉은 자리 옆에 그 망자가 제 손을 이렇게 잡고 환하게 웃으면서, 어, 이제 저랑 마주보고 웃으면서 바깥에도 내다보면서 이렇게 하면서 저를 인도해 주더라고요.
근데 그때 제가 탈북을 성공했어요. 몽골로 잘 이제 넘어갔고 이렇게 돼서 지금의 이 자리에 한국에 와서 앉아 있는데, 귀신들은 어 그게 꼭 내 조상이든 아니면 남의 조상이든 우리가 어 사람들도 서로가 추근지심으로 이렇게 바라보는 거잖아요. 근데 저는 지금까지도 무속인으로 살아오면서 그래요. 귀신을 다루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퇴마라는 명분하에 저 같은 경우는 막 나가 나가 욱지르고 뭐 때리고 협박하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음 주로 이제 그 사는 사람과 똑같이 그 왜냐면 저도 죽으면 귀신 될 거 아니에요. 당장에는. 그렇잖아요. 누구나 다 귀신이 돼요. 그 과정을 겪게 된단 말이죠. 그분들도 어, 살았던 분들이고 그 감정이 아직 온전히 살아생전의 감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인간들한테 자꾸 접근하는 거죠. 그 이 살아있을 때의 어떤 육체의 감정을 벗어나기 전까지는 사람들한테 끊임없이 이렇게 연관지어서 당신들의 어떤 목적을 이루고자 온단 말이죠. 그럴 때에 그분들이 원하는 게 도대체 뭔지 그 추근지심으로, 그 귀신들마저도 추근지심으로 바라봐주고 추근지심으로 그분들에게 때로는 물론 혐오스럽게 무섭게 나타날 수도 있어요. 왜? 그 사람들이 죽을 때 모습이 다 같지 않았잖아. 어떤 원한과 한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, 그 한과 원한의 어떤 깊이의 농도에 맞게 좀 무섭게도 오기도 하고 엄숙하게도 오기도 하고 친근하게 오기도 해요, 귀신들이. 그래서 무섭게 온다고 해서 다 공포스러울 것도 없고 어, 좀 이렇게 추근지심으로 그분들의 한을 풀어주고 이렇게 가다 보면 귀신들도 분명하게 사람에게 은혜를 갚는다. 우리 그런 말 있죠. 귀신들 공짜밥 안 먹는다고. 정말 그런, 저는 그런 걸 많이 겪어봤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어, 지금 이 시국에 참말로 어, 요즘에 참 이 시대가 어쩌니 저쩌니 말들이 많죠. 이 영성 시대에 이제 바뀌어가는 이 시대에서 이 살아있는 사람들의 영도 깨달음의 시대로 가고 있고 사람들의 영도 상당히 많이 깨어나고 있어요. 이 내면의 영들이 일반인들이 옛날 도사들만큼이나 영이 깨어 있어요. 지금 옛날에 우리가 말하던 대성인들 이 세상에 요즘 현대판에 갖다 놓으면은 그분들 우리들하고 우리들보다 못할걸요 아마. 그만큼 지금의 현대인들은 많이 깨어있단 말이죠. 그런데 그 깨어있던 영들이 죽으면 그 귀신들도 전설의 고향 같은 귀신들이 안 온단 말이죠. 은혜를 갚을 줄 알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음, 내 조상님 또 어, 저와 같이 어, 어딘가에서 이제 신내림 받아야 되기 직전에 어떤 영매체질을 가진, 가지신 분들 어, 정신만 바르게 가지고 그 귀신과 소통을 제대로 해서 그 한을 풀어주면 아무 일 없어요. 어, 해코지하고 이러지 않으니까 힘내시고 우리의 그 이제 지금 영적으로 고통받으시는 어떤 그 빙의 환자라 그러죠. 요즘 현대말로 빙의 환자들도 그렇고 귀신이 보이거나 어떤 소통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힘내시고 정신을 바로 차리시고 그분들과 온전하게 소통을 제대로 되면 절대 해코지 안 합니다. 그러니까 어, 여러분들 힘내시고 오늘은 탈북신녀 태희가 어, 탈북하는 일부의 과정에서 귀신에게 도움받았던 재밌는 썰을 좀 풀어봤습니다.